이런 환자들은 전형적으로 상담하러 왔을 때 눈만 하려고 하는 그런 빈도가 좀 높아요. 왜냐하면 단순히 눈 수술만 하게 되면 이 눈이 커지는 만큼 눈썹하고 눈 사이 공간이 되게 좁아져서 눈이 이제 일반인 용어로 빠꼼해 보인다, 뭐 수술한 티가 나고 약간 소세지 느낌이 난다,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안녕하세요. 제이미성형외과 정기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전에도 좀 몇 번 설명드렸던 건데 20대 젊은 환자에 있어서 그 퀵 이마거상술하고 눈매 교정을 같이 한 케이스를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. 이런 환자들은 전형적으로 상담하러 왔을 때 눈만 하려고 하는 그런 빈도가 좀 높아요. 왜냐하면 당장 환자가 느끼는 건 눈이 되게 작아 보이고 눈 수술을 몇 번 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시원한 맛이 안 나고 답답하다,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여기 20대 환자분 수술 전 영상 보시면 그 왼쪽이 수술 전 영상인데 눈두덩이 두껍고 쌍꺼풀이 있어도 뭔가 시원한 느낌이 없어요. 이분이 눈이 시원한 느낌이 안 나는 이유는 이제 눈 자체도 커져야 하지만 이마가 되게 납작하고요. 요 눈썹 있는 데가 이렇게 좀 툭 튀어나와서 약간 남성적이고 강한 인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방금 보였는데 눈을 꽉 감을 때 이쪽에 주름도 많이 생기고요. 그리고 눈두덩이 되게 두꺼워요. 근데 이런 분들이 단순히 눈 수술만 하게 되면 이 눈이 커지는 만큼 눈썹하고 눈 사이 공간이 되게 좁아져서 눈이 이제 일반인 용어로 빠꼼해 보인다, 뭐 수술한 티가 나고 약간 소세지 느낌이 난다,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눈도 커지는 게 중요하지만 눈썹하고 눈 사이의 눈두덩이 얇고 넓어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무슨 좀 화장품 모델, 얼굴이 굉장히 예쁘다 이런 사람들은 보면 눈썹하고 눈 사이 간격이 굉장히 넓고 피부가 얇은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눈썹하고 눈 사이 간격을 넓히고 눈두덩을 얇게 하면서 이마가 좀 볼록해지라고 저희가 퀵 이마거상술을 같이 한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이 수술 전후를 비교해 보시면 수술 후에 눈썹하고 눈 사이 간격이 넓어지면서 피부가 얇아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. 퀵 이마거상술을 하면 여기 이마의 두툼한 여기 약간 주름 많은 미간 사이 이런 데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평평해지고 이마가 볼록하면서 넓어져서 좀 부드러운 인상으로 바뀌게 됩니다.
그래서 지금 이 경우에는 수술 전후 한 9개월 정도 영상인데, 보시면 눈도 커졌지만 눈썹하고 눈 사이 간격이 좁아진 느낌이 없어요. 왜냐하면 눈이 커진 만큼 눈썹도 올라갔기 때문이죠. 그리고 퀵 이마거상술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마가 좀 이렇게 볼록해지면서 상하로 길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얼굴도 좀 갸름한 계란형으로 바뀌게 되는 장점이 있어서 얼굴이 좀 이렇게 네모나고 전형적인 동양인, 그러니까 스퀘어, 그러니까 각진 턱 가지신 분, 이런 분들은 이마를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. 상담하다 보면 아직 20대인데 뭐 제가 벌써 이런 수술을 해요, 이런 분도 많은데, 이 이마거상술은 나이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고 눈썹과 이마가 이상적인 위치보다 낮아서 눈이 답답해 보이고 무거운 느낌이 있으면 나이하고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수술이에요. 특히 우리 극동 아시아인, 한국, 중국, 일본 이런 사람들은 이제 유전적으로 눈두덩이 두껍고 눈썹하고 눈 사이가 좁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20대 초반에도 이마거상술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마거상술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마를 리프팅하면 그 눈매 교정을 하더라도 절개량이 줄거나 비절개로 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수술한 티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눈이 커진 것 같다, 인상이 뭔가 밝아졌다, 이런 거를 목표로 하고 계신다면 젊은 층에서도 필요하다면 전문의와 충분히 상의를 한 후에 그 이마 거상술을 한번 고민해 보시고, 또 요새는 기술이 좋아져서 눈 수술하고 동시에 하면은 이렇게 나눠서 굳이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한 번에 뭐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만 쉬면 이렇게 새롭게 보다 개선된 모습으로 변신해서 사회생활에 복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